경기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VOKU 경대의 소리방송입니다. 경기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VOKU 경대의 소리방송입니다. 본 방송국에서는 아침 8시 40분부터 9시까지, 점심 12시부터 12시 20분까지, 그리고 저녁 5시부터 5시 20분까지 이렇게 하루 세 차례에 걸쳐 수원 캠퍼스 경기인 여러분의 이해, 대양호, 걱정은 내려두고 함께 떠나요 보쿠마블. 시원한 가을 내음과 함께 찾아온 이번 귀룡제 모두 재미있게 즐기고 계시나요? 이번 실시간 특집 라디오 진행을 맡은 저는 아나운서 신채연입니다. 축제를 맞아 경기대학교 방송국 VOKU에서는 오늘을 포함 대관일이나 방송을 통해 가을 방송 보쿠마블을 진행하는데요.
경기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VOKU 경대의 소리방송입니다. 본 방송국에서는 아침 8시 40분부터 9시까지, 점심 12시부터 12시 20분까지, 그리고 저녁 5시부터 5시 20분까지 이렇게 하루 세 차례에 걸쳐 수원 캠퍼스 경기인 여러분을 위한 교양 및 보도 프로그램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참언론 구현과 모두가 주인되는 세상을 지향하는 본 방송은 여러분의 방송입니다. 많은 애청과 참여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걱정은 내려두고 함께 떠나요. 보쿠마블. 시원한 가을 내음과 함께 찾아온 이번 귀룡제 모두 재미있게 즐기고 계신가요? 이번 실시간 특집 라디오 진행을 맡은 저는 아나운서 심채원입니다. 축제를 맞아 경기대학교 방송국 VOKU에서는 오늘 오후 6시 오강이동 앞 주차장 본무대에서 가을 방송제 보쿠마블을 진행하는데요. 어떤 재미있는 행사일지 기대되시나요? 기대되신다면 함께 주사위를 굴려봐요.
우리 도시 Venice 내가 blue 너가 berry 그게 우리 둘의 케미. Yeah. But show I'm in Paris. Yeah. So in love with the way you move.
울지마 울지마 어린아이같이 웃는 게 이게 난 거라고. You're so cute 있었던 네가 하는 말이 오늘따라 듣기 싫어. 하늘을 한번 쳐다보고
내가 꾹 참고 맘을 다잡고 내게 밝게 웃어줄게.
And I say hey, I'm gonna make you smile, smile, smile away. 예쁘게 웃고 넘겨버릴래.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아픔 슬픔 외로움 잊게. I say hey, I never wanna cry, cry, cry all day. 갑자기 눈물이 차오를 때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안녕이라 말할래 with my smiley face.
Yeah. Let's go. 비웃을 때 빼고 나의 거리는 chillin'. 나빠야지 살아남지. 너무해. 귀엽고 예쁘면 장땡이냐 근데 날 보고 있으니까 기분이가 좋네. 삐뚤어진 성격 모두 날 건네. 아주 그냥 확 너는 왜 계속 웃어. 당황하는 틈에 타 날 무장해제. 친구가 될 수 있을까 우리들이.
내가 꾹 참고 맘을 다잡고 내게 밝게 웃어줄게. And I say hey, I'm gonna make you smile, smile, smile away. 예쁘게 웃고 넘겨버릴래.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아픔 슬픔 외로움 잊게. I say hey, I never wanna cry, cry, cry all day. 갑자기 눈물이 차오를 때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안녕이라 말할래 with my smiley face. 사실 나의 맘속은 그게 아닌데 웃어 넘기기엔 난 너무 행복해. 세상 환히 웃고 있는 내게 미친 세상은 날 미쳤다겠지. I don't care, I don't care what you say, yeah. 한번 사는 내 삶 I smile it, even it's lonely and dark, yeah. And I say hey, I'm gonna make you smile, smile, smile away. 예쁘게 웃고 넘겨버릴래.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아픔 슬픔 외로움 잊게. I say hey, I never wanna cry, cry, cry all day. 갑자기 눈물이 차오를 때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안녕이라 말할래 with my smiley face.
오늘 진행되는 가을 방송제 보쿠마블은 크게 2부로 진행되는 행사인데요. 1부에서 진행되는 경대가요제 청춘은 경기대학교 최고의 가수를 찾는 행사죠. 경기대 최고 명창을 가려내기 위해 우리 방송국에서는 사전에 팀 또는 개인으로 참가자를 모집했었는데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고 정말 많은 고민 끝에 여러 신청자분들 중 행사의 취지와 적합한 참가자 5팀을 선정했어요. 살짝 스포를 하자면 귀여운 캠퍼스 커플부터 신나는 밴드팀, 그리고 감성 넘치는 개인 참가자까지 다양한 장르의 소리꾼들이 모여 경연을 펼칠 예정이랍니다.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순 없어요.
현장에 있는 방청객들은 5팀의 노래를 모두 들은 후 준비된 QR코드를 통해 가장 감명 깊었던 팀에게 투표하게 돼요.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단 한 팀이 경기대학교 최고의 가수로 선정되는 거죠. 5팀이 노래하는 청춘이 궁금하시다면 오늘 6시 본무대로 찾아오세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I just didn't wanna fight with you. 너랑은 이러기 싫었지. 둘이 못 죽고 못 살다가 이제 나를 죽일 듯이 바라보는 너. 입 좀 내밀고 있으면 그럼 일이 다 해결되나. 어디 할 말 있음 말해봐. 너는 되고 난 안 되는 어이없는 이 상황들 대체 뭔데. 칼보다 더 날카로운 말로 니가 상처받게 원해. 말은 쉽지 너의 행동 하나하나 말이 안 되는데 이건 모두가 주는 게임. Kill me now, oh kill me. Yeah, you kill me. You used to be my lover. 이젠 우리 사이 lover. 차가워진 표정도 가시 박힌 말들도 너는 나의 lover. 근데 우린 매일 lover. 사랑하긴 하는데 근데 왜 자꾸 왜 Oh my lover, it's over, it's over. I'm so over, yeah, so over. Oh my lover, it's over, it's over. I'm so over, yeah, so over.
무슨 말만 하면 난리야 난리. 방금 전까지 darling 해놓고 내가 잠시 동안 미리 밀린 이리 산더미니 졸린 눈 비비지 말고 쉬지 했더니 자기 내가 먼저 아니냐며 삐지네. 이러니 지친 듯이 침이 뜨는 모습 전부 내 잘못이라는 그 말투 왔다 갔다 one two. 괜히 헛기침으로 풀어보려 하는 내 노력도 너는 싫지. 계속 깎아내려 무한조무한 카톡은 그 여자 누구야 때문에 만났다니까. 너도 마찬가지야. 나도 시작하면 할 말 꽤 많아. Why, why 서로 한 발짝 맞물렀으면 되는 건데 다 싫어 저리 가. 아, 자기야 이리 와 하면 되는데 why.
나를 떠난다는 그 생각에 이젠 놓아줄게. 아프게 지나간 추억도 의미 없는 그 시간도 사랑하지만 나 This gonna end it over. You used to be my lover. 이제 우리 사이 lover. 차가워진 표정도 가시 박힌 말들도 너는 나의 lover. 근데 우린 매일 lover. 사랑하긴 하는데 근데 왜 자꾸 왜
Oh my lover,
It's over, it's over, it's over.
it's so over, I'm so over, yes so over. Oh my lover, it's over, it's over.
Oh my lover, no,
I'm so over, yes so over, yeah.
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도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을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순 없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터져대는 플래시, 쏟아져대는 메시지. 환희 웃다가 또 뭐 가끔 널 외로워. 세상은 내게 complicated. 덮거나 주워 내게 매일에 뭐가 그리들 serious한 거야 왜 이래? 집 밖은 위험해 I'm in my room. 행복하기도 허전하기도 필요해 작은 방 안에 best friend. Push, swipe 아무렇게 I'm in my mood. 나랑 놀래 그럼 덤덤덤덤 it up. 여기 여기 붙어라 boy. Push, swipe 그래 babe I'm feeling you. 나랑 놀래 잠시
I must confess, you're looking fresh. So fresh. Yep, I'm impressed. Go ahead and flex. Everybody
2부는 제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인데요. 바로 스트릿 경대파이터, 줄여서 스경파라고 부르는 행사죠. 이름에서부터 느낌이 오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예상하신 대로 스경파는 경기대학교 최고의 춤꾼을 찾는 프로그램이랍니다. 앞서 설명한 경대가요제의 청춘과는 다르게 팀을 꾸려 팀별 경연을 하게 되죠.
quite like you. No, no.
Ooh, it ain't bragging if you know it's true. Where you from? Must be heaven. You'll be rich if looking good was your profession.
오늘 오후 6시에 진행되는 가을 방송제 보쿠마블 2부 스경파에서는 총 2팀이 겨루게 된다고 하는데요. 팀별 자유곡 미션이 끝나면 특별한 미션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우리 방송국이 각 팀에게 사전에 공지한 지정곡을 팀별로 각색하여 같은 노래로 다른 느낌의 춤을 선보이게 되는 거죠.
My favorite perfume. Why think this dress so tight that I could barely move? Why think I'm dancing in these uncomfortable shoes? I did it all, I did it all, I did it all for you. Ooh.
마찬가지로 스경파 역시 경대가요제와 같은 방식으로 현장 투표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강렬한 몸짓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빼앗는 팀은 과연 어떤 팀이 될까요? 기대되신다면 오늘 오후 6시 오강이동 앞 주차장 본무대에서 만나요. 가을 방송제 보쿠마블을 기대하며 설레는 마음으로 노래 듣고 오늘의 라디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Reflection. But I ain't talking about you, I'm talking to my own reflection. I'm talking to my own reflection. I'm talking to my own reflection. But I ain't talking about you, I'm talking to my own reflection.
Wish all luck to you. Wish all luck to you. Baby 아무 말하지 말고 사라져달란 소리 실수란 말은 하지 말기. 아름다운 끝은 없어 나 말곤 다 필요 없다며 나 아닌 다른 사람 의미 없다며 달콤한 거짓말 이제 뭘 바래. 차갑게 변해버린 널 위해 난 매일 밤 기도해. Oh, boy 꺼져줄래. Love to you, love to you. 네가 더 불행하길 날 버렸던 그 시간 속에서 아파하길 간절히 빌어. Love to you, love to you. 행복하지 않길 바래 네가. Show to you. 익숙했던 향기만 스쳐 머리가 어지러워. Boy I really hate you. 잘 지내란 인사 따윈 안 할게. 남겨진 모든 시간 후회하길. 너만 믿어달라며 너 말고 다른 여잔 다 별로라며 달콤한 거짓말 이제 뭘 바래. 차갑게 변해버린 널 위해 난 매일 밤 기도해. Boy 꺼져줄래. Love to you, love to you. 네가
더 불행하길 날 버렸던 그 시간 속에서 아파하길 간절히 빌어. Love to you.
설레는 가을 분위기와 축제 기간이 맞물려 더욱 즐거운 축제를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귀룡제를 맞이하여 경기대학교 방송국 VOKU에서 실시간으로 들려드리는 특집 방송 어떠셨나요? 오늘 6시에 있을 보쿠마블을 기대하며 즐거운 축제 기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My lady, Martini blue, you got me moving on that martini blue, yeah. Everything you do, yeah. 눈빛만 보면 알아, girl, you
스텝 소개를 마지막으로 오늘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제작의 경영학 전공 2학번 김여름, 음향 및 편집의 경제학부 2사학번 장현서, 그리고 진행의 저는 정치외교학 전공 2, 3학번 심채연이었습니다. 오늘 6시 본무대에서 만나요.
Venice, like a blue nugget berry, 그게 우리 둘의 케미. Yeah. For sure, I'm in Paris. Yeah. So in love with the way you move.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경기대학교 방송국에서 보내드린 오늘 방송을 들으셨습니다. 지금까지 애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지성의 소리, 새날을 여는 함성. 여기는 경기대학교 방송국입니다. VOKU.